며칠을 기다리게 하는 거야. 다크서클도 생겼다고.
이 자식 구독을 안 눌러? 어, 눌렀어요, 눌렀어요. 너도 안 눌렀잖아. 너는 눌렀냐? 이야, 역시 경치가 좋구만 우리 동물원은. 아니 잠깐만, 또 어디선가 시선이. 어이, 여러분들, 아이 또 놀러왔어요. 아이 미리 말 좀 하고 오시라고요. 아이 부끄럽게 참나 잘. 자, 그러면은 주타이쿤 삼십육 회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말이죠. 아야! 어, 이곳은 말이죠. 오늘 들어올 동물들의 집인데요. 이 정도면은 뭐 녀석들도 잘 지낼 수 있겠죠. 아, 완전 자연이랑 똑같다니까. 자, 그러면 오늘의 동물을 확인해보러 사무실로 빨리 가봅시다. 어디 보자. 왜? 잠깐만, 뭐야? 야, 우리 동물원에 왜 평소답지 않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어이, 박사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어, 로빈이! 늑대 인간이 있단 소문을 듣고 사람들이 엄청 몰려들었어요.
아하. 아니 잠깐만, 그렇다는 소리는?
맞아요. 이제 우린 부자예요.
부자예요. 어예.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박사님, 오늘은 회식입니다. 여기서 좀만 기다려요. 생방 끝나고 돌아올게요.
예, 정말요?
아이 그럼요, 그럼요.
어예!
우, 이게 다 늑대 인간 덕분인가? 어, 좋아 좋아. 어, 잠깐만, 쟤도 뭐야? 어? 저, 저 뭐냐? 나 쟤 잡아온 기억이 없는데 저 누구지?
You what?
야, 쟤! 저번에 그 멧돼지 아니야! 야, 야, 쟤 저기서 뭐해? 야, 쟤 혼자 공포영화 찍고 있는데! 야, 늑대 사이에서 지금, 야, 도와, 안 돼, 안 돼, 그쪽으로 하면 안 돼! 으아, 지금 멧돼지 혼자 공포영화 찍고 있네. <laughs> 자, 그러면은 빨리 사무실로 돌아가 봅시다. 자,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 방문을 열면 여러분들이 오늘 뽑아주신 동물이 있습니다. 아이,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뽑아주신 오늘의 동물은, 잠깐만, 저, 저 보이는 거 뭔가 좀 이상한, 이상한 생명체가 보이는 것 같은데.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이 뽑아주신 동물은
나예요, 나예요, 나. 로빈이 이제 왔어요.
아니 잠깐만 박사님, 분명 저기 있었는데 어떻게 왔어요? 아, 아무튼 좀 비켜봐요.
아이, 왜 그래요?
아니, 지금 박사님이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오늘 뽑아주신 동물은 바로 판다입니다. 저 어, 피라냐랑 코모도 왕도마뱀. 자, 이 위는 코모도 왕도마뱀이 차지했는데요. 야, 근데 엄청난 차이로 오늘도 역시 판다가 차지했네요.
아이, 로빈이! 지금 동물을 판다는 거예요?
에? 박사님, 그것도 무슨 소리예요?
박사님은 너무나도 슬프답니다. 아, 동물을 판다니요.
아니, 그것도 또 뭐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예요.
어, 판다, 동물을 판다는 소리가 아니라 여기 오늘 판다를 잡으러 간다는 소리라고요.
아이, 그러면은 뭘 잡으러 간다는 거예요?
뭘 잡긴 뭘 팔아요. 그 판다를 잡아온다니까.
아, 그래요? 아이, 그러면 얼른 다녀오세요.
에이, <laughs> 이 박사님이. 아무튼 금방 다녀올게요. 자, 그러면은 어, 판다를 만나러 가보실까요? 자, 판다는 어디 사냐? 아시아에 살겠죠? 자, 그러면은 판다를 잡으러 출발! 어, 에이, 뭐야 이거? 야, 야, 자동차 또 부러져 있네 이거. 야, 이거 아직도 그래. 이거 고쳐달라니까. 이거 어쩔 수 없지. 오늘까지만 타고 갑시다. 어휴, 바로 앞에 있네, 바로 앞에. 요 아저씨 있는데 보니까 여기가 요, 요, 여기가 그 판다 서식지에 대나무도 있고. 아저씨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무슨 일로 있으시대?
밀렵꾼들이 판다를 납치해서 몸값을 요구하고 있어.
뭐라고요? 멸종위기종인 판다를? 아니 근데 뭐 코난도 아니고 맨날 이렇게 사건을 몰고 다녀요. <laughs> 아니 이 사람이 가는 데마다 뭔가 사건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런 제... 아무튼간에
판다의 몸값으로 십억을 요구하고 있어.
뭐요, 십억이요? 그게 작은 돈도 아니고 이거 어디서 구해요?
다른 동물이랑도 교환을 해준다는데 어쩌지 방법이 없을까?
잠깐, 다른 동물이랑 교환을 해준다고요?
응.
좋아요. 잠시만 기다리고 있어봐요. 나한테 방법이 있어요. 빨리 동물원으로 돌아가죠. 저에게 엄청난 동물이 있다고요. 판다랑 교환을 할 만한 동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잠깐 채널 고정하시고 광고 보고 오시지요. 단언컨대 후라이팬은 가장 완벽한 물질입니다. 사실 나한테 엄청난 동물이 있지. 바로 여기 있는 늑대인간 이 아니라 박사님이 있지. <laughs> 박사님!
아이, 왜요? 판다는 벌써 잡았어요.
아니 그게 말이에요, 조금 복잡한 일이 생겨서 말이에요. 아니 그보다 박사님은 동물이 맞죠?
아, 네? 아, 이래봬도 오리니까 면밀히 말하면 동물이 맞죠?
좋아요. 그러면은 이번에 박사님이 고생 좀 합시다.
아, 아이 무슨 하!
아이 좋아. 어? 박사님이랑 교환을 하면 되지. 아이, 어, 말할 수 있는 오리 이만큼 특이한 동물이 없어요. 아이, 역시 나는 천재야 천재. 아유 이놈의 머리 아유. 에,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어, 판다들이 위험하다. 호, 호, 호. 제가 협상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 부탁한다.
이봐, 범인! 협상을 하러 왔다!
드디어 왔나? 며칠을 기다리게 하는 거야. 다크서클도 생겼다고. 좋아, 돈은 준비해 왔겠지?
아니, 난 교환을 하러 왔다.
오호라, 그럼 신기한 동물인가 보구만. 최근 늑대 인간을 전시한다는 소문도 있던데.
에헴, 그 늑대 인간은 아니지만 말이야. 그보다 더 신기한 말하는 동물이지.
말을 해. 좋다, 협상을 하도록 하지.
그러면은 일단 내가 먼저 판다를 데려가도록 하겠다.
인정하도록 하겠다.
아이고, 좋아. 가자, 판다들아. 가자. 우와, 애기 판다도 있네. 좋아, 우리 동물원으로 가자. 그리고 박사님을 여기 데려다 놓는다. 문을 닫는다. 박사님!
아, 로빈이, 여긴 어디예요?
여긴 말이에요. 그 박사님의 새로운 보금자리예요.
에, 로빈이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이고, 가끔 면회 올게요, 박사님. 알았죠? 안녕히 계세요, 박사님.
안 돼, 로빈이!
이봐, 범인, 우리의 결애는 여기까지다.
아주 만족스러운 동물이군. 말을 하는 오리라니. 잘 가도록 해라.
아이, 그래. 박사님이 밥은 좀 많이 먹어도 어 그래도 밥만 꼬박꼬박 잘 주면은 말도 잘 듣고 가끔 요상 찬란한 그 발명품도 만들긴 하는데, 박사님 말 잘 듣고 잘 있어야 돼요. 나중에 꼭 데리러 올게요.
안 돼!
안 되긴 뭘 안 돼요. 어? 우리 동물을 위해서 그 정도 희생은 하라고요. 드디어 박사님이 조금 도움이 되는구만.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뭐 판다도 다 구출했겠다. 동물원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빨리 동물 판다를 소환하러 갑시다. 야야야야야, 짜잔! 그렇게 해서 판다를 무사히 잡아온 로빈 씨는 판다 우리에 들어왔습니다. 에헴. 자, 판다들아, 여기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되는 거야. 호짜! 이야, 판다들한테 아주 제격인 위치네요. 호짜! 오! 자, 판다들도 다 소환했고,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야, 이게 완전 중국풍으로다가 어, 완전 잘 어울리는 거. 엄마 판다, 아기 판다 보세요. 근데 있잖아요, 요 판다들 자세히 보면은 우리가 아는 판다랑 좀 많이 다르게 생겼어요.
You what?
<laughs> 얘네 뭔가 잠은 한 일주일 못 자가지고 눈에 다크서클 생긴 것처럼 생겼다니까. 자, 아무튼 간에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 오른쪽 상단에 아이 버튼을 눌러서 주타이쿤 동물원에 추가될 동물들을 투표해주세요. 여러분들의 선택이 동물원을 채워갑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